이곳은 성산 일출봉으로부터 약 10여 킬로 떨어진 곳입니다. 유채꽃길로 예쁘게 단장되어 있는데요. 이곳으로부터 약 3km 정도 가시면 유채꽃 벌판이 나옵니다. 그곳의 자세한 주소는 잠시 후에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제주도 하면 유채꽃인데요. 유채꽃 하면 바로 제주도의 유채꽃은 이곳입니다. 네, 지금이 3월 끝자락 마지막 주인데요. 이곳에 오신다면 유채꽃의 향기를 듬뿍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곳으로 오는 주소는 제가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끝까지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뭐 끝도 없습니다. 네, 아주 풍차가 아니죠. 풍력발전기와 어우러져 아주 일품입니다. 네. 엄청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들어오는 입구에 주차장이 있습니다만 저와 같이 풍력 발전기가 있는 탑 쪽으로 들어오시면 한가하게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바로 발전기는 이것입니다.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한가하게 여유롭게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 반대편에 주차장들이 보이죠? 차들이. 네, 이리 오시면 됩니다. 네, 아주 뭐 또한 이곳에 오시면 저곳에 전망대, 나지막한 전망대가 있죠. 네, 전망대에서도 올라가셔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뭐 풍력발전기의 날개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저 이렇게 가깝게 풍력발전기 밑에 와보긴 처음이라서 신기하기도 하고 대단합니다. 날씨도 화창해서 보기 좋습니다. 유채꽃을 보러 왔으면 유채꽃을 보고 가야 되는데 풍력발전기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한번 볼까요? 가깝게 여러분의, 네, 이렇습니다. 그림자요. <laughs> 풍력발전기 날개가 돌아가는 그림자입니다. 네, 대단하죠? 뭐 엄청납니다. 아마 몇십만 평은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보세요. 실컷 보시고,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 전염병으로 몸살을 앓고 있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하루속히 이곳에서 빠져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관람객들이 한가로이 거닐고 있죠. 참으로 아름답네요. 지금이 가장 보기 좋을 시기인 것 같습니다. 금주가 3월 마지막 주인데요. 오늘이 수요일인데요. 내일서부터 목요일, 내일서부터 전국에 비가 또 온다고 하네요. 이번 주에 많은 관광객들이 오시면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 있는데 비가 온다니 참 안쓰럽네요. 저는 행운인 것 같습니다. 네, 아마 다음 주면 이 아름다운 유채꽃이 다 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제가 방콕 감옥살이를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에게 잠시나마 힐링할 수 있는 유채꽃을 실컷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엄청납니다. 키가 한 길입니다. 네, 이거 보시죠. 네, 보세요. 네, 이렇듯 네, 아름답죠? 제가 유채꽃 속에 푹 파묻혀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뭐 어마어마합니다. 풍력발전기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쉬어볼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아이쿠, 10개가 아니네요. 바로 이쪽에도 <laughs> 이렇게 많습니다. 이곳이 바람이 많은 곳인 것 같긴 하네요. 네, 이곳은 성산 일출봉으로부터 약 10여 킬로 떨어진 곳입니다.
저는 예전 기억에 유채꽃 하면 성산일출봉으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허탕치고 물어물어 이곳까지 찾아와 알게 됐습니다. 네, 제가 이곳에서 이 아름다운 광경을 항공 촬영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곳은 비행 금지 구역입니다. 바로 옆 비행장이 있거든요. 경비행기들이 상당히 많이 떠다닙니다. 비행 연습 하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경비행기들이 하늘 위를 날아다닙니다. 네. 이곳에 들어오는 길목 또한 길 옆으로 유채꽃이 약 3km에 걸쳐 예쁘게 펴 있는데요. 오시다가 전부들 이것을 모르고 처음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도로가에 차를 세워놓고 꽃 구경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시는 길목은 잠시 느끼시면서 이곳에 들어와서 유채꽃의 전부를 보시면 됩니다. 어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참으로. 아이고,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어이구, 뭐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그냥 막 숲을 헤쳐서 갑니다. 어이구, 길이 아닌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이 풍력 발전기 소리 좀 들어보세요. 와, 대단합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풍력발전기의 날개는 왜 꼭 3개만 달아야 되는 걸까요? 궁금하기도 합니다. 혹시 아시는 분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효율이 제일 좋아서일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전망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끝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주도에 또한 봄기운이 가득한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